어제는 3명의 대표와 2명의 팀장과 점심과 저녁을 같이 했습니다. 역시 대표님들을 만나면 늘 고민거리가 지금 내가 3평 남짓한 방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가. 일단 가구를 온라인으로 판매를 시작해서 한 300, 400억의 매출을 올리는 대표는 정말 열심히 젊음을 불사르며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대표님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언제 배송이 되고 언제 내가 그 물건을 설치할 수 있을까? 주문을 하고, 우리가 보통 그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상품 준비 중이라는 문자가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언제까지 내 물건이 도착할 것인가? 현재 상품의 패킹 상태가 어떠한가?
약 400m 앞 50km 구간입니다.
지금 정말 원하는 물건이 주문 제작이 잘 되고 있는가? 고객의 니즈, 그리고 책상이나 의자나 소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은 뭐고, 우리 회사에서 그것을 생산할 때에 얼마만큼의 수요 예측을 해야 되는가. 역시 결국은 빅데이터, 대표가 직접 RPA를 공부하는, 참 그래서 성장 가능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개발자를 뽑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 저는 어제 그 대표님의 그 성공 스토리 및 현재 그 하고자 하는 의욕과 열정을 보면서 또 무릎을 한번 쳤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대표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IT 회사, 연매출 200, 300억 하는 IT 회사를 인수하고자 하는 글로벌 회사에 컨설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참 200억, 300억 되는 회사를 인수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제가 질문했더니 그 글로벌 회사는 전 세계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길 희망하고 다른 것은 아니고 IT 쪽으로 RPA든 또는 뭐 물류든 제조든 요즘 digital transformation에 적합한 IT를 개발하는 그런 회사를 인수하고 싶어 해서 그거를 지금 분석하고 컨설팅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홍콩이나 중국이나 뭐 일본에는 이미 거점이 형성됐는데 한국 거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인수하고 싶다. 매출이 40억밖에 안 되는 저희 회사는 해당 사항도 안 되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글로벌한 마케팅에서 컨설팅도 하고 시장 분석하고 정말 진정한 transformation이 무엇인지, 어떻게 언택을 온택으로 연결시킬 것인지, 저희 회사에서는 국제물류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국제물류 솔루션에 대한 이론, 또 저희 직원들을 일일이 만나서 교육시킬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도 교육을 시작을 했죠. 결국 대표들은 끊임없이 먹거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녁 타임에 만난 두 명의 대표는 또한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들은 이번 연봉 협상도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그러한 고민을 언니인 저에게, 선배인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결국 저 또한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고민을 몰랐다는 거죠. 파리 목숨 같은 직장생활, 철밥통은 없습니다. 항상 변화를 해야 하고 혁신을 해야 하고 남보다 무엇이라도 조금이라도 탁월하지 않으면 인정받을 수 없고, 지금은 자기가 배운 지식, 학교에서 배운 지식, 또는 그동안 뭐 갈고 닦은 지식으로 입사를 했거나 현재 업에 종사하고 있겠지만 결국은 경험과 뭐 실천과 행동, 더 나아가려고 하는 발전, 즉 이것은 지혜라고 합니다. 또한 요즘에 그 2030 축의 전환이란 책을 제가 이제 읽기 시작을 했는데, 축은 변하고 있고 우리 인간도 변해야 하고 리더도 변해야 하고 직장인도 변해야 하고, 자, 그러나 사람은 변하지 말아야 합니다. 초심. 대표님들, 초심을 잃는 순간 사람도 떠나고 돈도 떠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좋은 인맥 골드넷 여성 CEO 페이 대표를 대표하는 신도림의 영숙이가 아니고 가산의 영숙이가 오늘 아침 이 또한 에피소드를 남겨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지지하고 외로운 대표님들 언제라도 콜을 하면 달려가서 서로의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는 대표이기도 하고 직장이기도 한 여러분 화이팅! 오늘도 행복하세요.